정말 속도감 빠릅니다. 실제 사건의 시간대하고 거의 동시간대로 찍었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지만은 이 영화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처음 만들 때부터 한 가지 목적이 있었어요. 칠십일 년도에 일어난 사건인데 벌써 이게 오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우리 이 땅에는 변하지 않고 그게 계속 진행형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들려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영화를 보시면 실제 최수빈 양의 역할이 승무원 역할인데요. 그분의 진짜, 어, 본명이 최석자님이세요. 이 사, 그 사건 이후로 진짜 무서워서 미국을 아예 이민을 가버리셨어요. 근데 저희가 삼 일 전에 브이아이피 시사회를 했는데 사 일 전에 오십 몇 년 만에 저희 영화를 보기 위해서 한국에 오셨어요. 그래서 그 영화를 뭐 보시러, 보시러 오셨는데 제가 대기실에서 여쭤봤어요. 어르신 이 영화를 보실 수 있겠냐라고 여쭤봤더니 솔직히 자신 없다고. 그 끝까지, 어, 보시고 많이 우시고 놀라셨다고. 악몽이 생각나서. 근데, 어, 안타깝지만 이, 지금 이 앞간 앞간에서 그분이 직접 오셔서 인사를 드리고, 어, 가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영화를 진지하게 다루지 않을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꼭, 어, 이 이야기는 좀 여러분들한테 왜 진행형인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한 번쯤은 알아보자라고 해서, 그래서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영화에서 십이 세 관람가를 어떻게든 저희가 욕하, 욕하는 장면이 있어요. 제가 하정우한테. 그걸 다 삭제시켜서 온 가족이 한 번쯤은 그 가족들한테 들려주고 싶어서 만든 이야기입니다.